오늘은 폭포 세 군데와 뜨랑식 계단론 뭐 등등을 갈 겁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일단 테제눈간 폭포에 왔어요. 테제눈간 이만 루피아. 테제눈간 waterfall. 입장료는 이만 루피아. 아유 더워라. 우붓에 아름다운 폭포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가까운 폭포들 세 군데를 가려고 합니다. Hello.
Stamp your hand, please.
아, 이렇게 스탬프로 찍어주네. 뭐야, 왜? 시. 들어간 길에는 또 막 기념품 또 마구마구 파네. 뭐야, photo spot인디? 야, 저기 폭포가 보인다. 야, 수영도 하네. 내려가 보자. 아, 내려가서 절로 가는 거구나. 여기 리조트인가? 가보자. 가보면 알지. Photo spot이 있네. <laughs> 아, 여기 분위기 좋다. 어, 좋은데? 야, 분위기 개 좋아. 내가 이럴 줄 알고 수영복을 입고 왔지. 폭포 간다고 해서 수영복을 입고 왔습니다. 와, 야, 저 위에도 올라가지네. 야, 좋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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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겠지? 오, 불안해.
아, 아. 여기도 많은 관광객이 찾는 폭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우붓 시내에서 많이 안 멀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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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물이 별로 여기는 안 깊나? 여기로 건너가도 되나? 넘어지진 않겠지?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아, 자, 나도 저기 올라가 보자. 그네도 있네. 십만 루피아 한번 타는데, 이야, 씨. Hello? How much? 아, two thousand? 티켓이 또 있어요. 티켓이 이만 루피아. 아, 그래도 와봤는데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이런 짓 하지 말라고. 하. 이야, 야, 멋진디. 사진 찍고 계신다. 멋지구만. 야, 폭포. 물에는 나중에 들어가자. 다른 폭포에서. 이야, 높다, 높아. 아우, 무서워. Holy water. Holy water. 축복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냥 물맛. <laughs> 발리 스윙도 있다. 하하. 무서워서 어떻게 하냐.
No, not yet.
야, 무섭겠다 이거.
I see.
This is more scary because it's facing that way.
Yeah.
<clears throat> 어, 진짜 무섭겠다. 나는 못한다. 나는 무서워서 못한다. 아휴, 저걸 어떻게 타나. <laughs> 브릿지로 다시 건너가겠습니다. 아까는 밑으로 건너왔고 이제 가는 길은 브릿지로. 어, 여기다. Bridge 발리. 발리 glass bridge.
No.
너?
No, different.
아, different? 아, 아, 충격적이다. 충격적인 게, 아, 보니까 그 표들이, 표 산 게 폭포 들어올 때 이만 원짜리 입장권 하나 사고, 그 다음에 폭포에서 폭포 위로 올라갈 때 또 이만 원짜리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려고 그 glass bridge 오는데 glass bridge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달랍니다. 한국 돈으로 이만 사천 원 정도 돼요. 제가 숫자를 잘못 보고 이만 오천 원인 줄 알고, 아, 그냥 내고 가지 이 생각했는데 이십오만 원이길래 돌아섰습니다. 어우, 뭐 저리 비싸? 아, 저러니까 건너는 사람이 없지. Glass bridge 아무도 안 건너는 이유가 있었어. 아, 이만 오천 원은 좀 빡세다. 아, 좀 많이 빡세다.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서 갑니다. 아, 한번 내려갔다 오니까 더 뒤지겠네요. 오르막 계단이 너무 많아서 아우, 퍼진다 퍼져. 일단 다음 폭포로 이동해 봅시다. 이동 이동. 도착했습니다. 칸토람포 Waterfall. 칸토람포 Waterfall 들어가 보자. 아, 여기 티켓이 없나? 티켓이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도 분위기가 좋아.
Yeah, actually it's downstairs to the Bring the hat back.
티켓 이만.
Oh, sorry, I forgot.
티켓 이만 루피아.
Malas aku tukar-tukar gini.
발리는 어딜 가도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 분위기가 어우 너무 좋아. 미니 풀장인가? 어, 분위기 개 좋아.
오, 저기구나. 오, 저기로 가자. 어, 방금 엄청난 걸 봐버렸어. 저쪽 폭포가 엄청 대단해. 오, 오, 야, 이쁘다. 야, 이쁘다. 이야, 씨, 진짜 이쁘다. 야, 장난 없다. 진짜 좋다. 야, 대박이다. 아, 아, 저기서 사진을 찍는구나. 아, 장난 아니네. 아, 아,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좋아요. 미쳤다. 저도 저쪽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어, 너무 좋다. 깊진 않네. 어, 아, 아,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야, 이야, 진짜 예쁘다. 와, 야, 아, 장난 아니다. 너무 좋다. 아, 대박입니다. 대박. 와, 진짜 예쁘다. 아, 아, 명소다, 명소. 아, 진짜 좋다. 대박이네. 아, 너무 좋다. 나도 폭포 밑에 한번 들어가 보자.
아, 시원하다. 단점은 사람이 너무 많다. 아, 사진 찍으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아, 여기 사람 많은데 압도적으로 아름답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아, 진짜 좋다. 뒤에도 분위기 너무 좋고, 여기는 강력 추천. 인생샷 찍고 가세요. 인생샷. 그럼 또 다음 폭포로 가겠습니다. 어? 고양이? 고양이 산책은 또 처음 보네. <laughs> 신기하다.
You hold mommy's hand.
I actually, I actually
개 귀여워. 산책하는 고양이. 안 가. 안 간단다. <laughs> 산책하는 고양이 또 처음 보네. 이동, 이동. 지금 도착한 곳은 투카드 세펑 waterfall입니다. 여기도 관광객이 좀 있네. 여기 뭐 번호표를 주네? 삼백이십사 번. 그런 사진 찍는 순번인 같은 건가? 삼백이십사 번. 뭔지 모르겠지만 가봅니다. Hello. 네. 여기도 이만. 음. 여기 또 어떤 폭포가 기다리고 있을까? 아, 칸토란포를 이길 수 있을까? Waterfall. 레스토랑도 있고. 가격은 뭐 비싸진 않은 것 같네. 오, 괜찮네. 아, 분위기가 죽인다. 분위기 깡패다, 깡패. 미쳤다. 와.
하하. 하하. 아, 느낌이 너무 좋아. 난 자연이 좋아. 모기만 빼고. 벌레, 모기. 아, 그건 좀. 조금 많이 걸어가야 되네요. 조금 많이 걸어가야 돼. 오. 따라가자. 나도 물로. 오, 차가워. 오, 너무 차가워. 오, 물이 얼음물 같다. 이쪽으로 하면 폭포. 이쪽으로 하면 사원? 폭포 먼저 가볼까? 가보자, 계속. 크록스 같은 거 신고 오는 게 좋겠네요. 여기 다 자갈들이라서 발 아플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오. 저 어디 갔대? 어, 여기로 갔나? 여기 구멍으로? 오, 물 떨어져. 어, 이거 구멍으로 갔나 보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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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여기 구멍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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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도착. 아, 아,
I like that.
저기구나. 저기 아니구나. 야, 야, 멋지다. 어우, 물 튀어. 나도 들어가 봐야지. 아, 대박이야.
대박이다, 대박. 진짜 좋다. 아, 대박이다. 아, 좋아라. 아, 미쳤다, 여기. 여기도 좋네. 아, 아, 너무 좋습니다. 폭포 장난 아니야. 어, 여기도 이 폭포도 엄청 좋네요. 사진 찍기도 좋고, 어, 산투람포만큼 좋은 것 같아요. 어, 좋은데? 투카드 세펑 폭포. 좋다. 어, 좋아. 저기로 나가야 돼요. 하. 아, 너무 이쁘다, 진짜. 나가는 길도 이쁘네. 야, 여기 또 안에 사원이 있어. 개 이쁘다, 여기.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쏘, 앞다리가 쏘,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야, 저기도 이쁘다. 저기도 폭포네. 하, 여기는 뭐 그냥 미니 폭포. 미니. 음. 또 폭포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뻐 보이는 거 골라왔었거든요. 아, 폭포 좋네요. 아, 이 더운 발리 폭포 속에 들어가서 물 맞고 기분 좋습니다. 시원하다. 올라갑니다. 돌아가자. 아우, 계단, 계단 높아.